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십이일 낮 김경국 TV 시작하겠습니다. 좌파들 이제 미국 가기는 틀려먹은 것 같습니다. 트럼프가 제대로 칼을 갈았습니다. 한국인들은 무비자 전자여행허가, 아, 이스타죠. 이스타로 미국에 입국하기 위해서는 지난 오 년 동안 SNS 활동 기록을 의무적으로 제출토록 했습니다. 얼마 전 오산 미군기지 통제권을 회수한 데 이어서 미국 입국까지 지금 미국이 한국에 대한 제재를 점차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 말씀드리기 전에 방금 들어온 소식인데, 대장동 사건으로 일 심에서 징역 칠 년을 선고받아서 구속 중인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이 조만간 이재명 일당들과 관련한 추가 폭로를 예고했습니다. 최근 유동규 전 본부장을 면회하고 나온 한 친구에 따르면 유 전 본부장은 추가로 폭로할 범죄 사실이 담긴 녹음 파일을 가지고 있고 담당 변호사를 통해서 조만간 폭로할 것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유 전 본부장은 과거 정진상, 김용 어, 이런 사람들과 형동생 하면서 지냈죠. 어, 동기간처럼 그렇게 어울려 다녔는데 그때 다니면서 대장동 사업을 추진했을 때 자동 저장된 통화 파일이 방대한 양이고 그러다 보니 뒤늦게 파일에서 중대한 내용들이 드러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최근 백브리핑 백광현 씨를 통해서 폭로한 남욱과의 통화에서 이재명 이름이 거론되는 부분들도 이런 경로를 통해서 뒤늦게 하나씩 공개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 조만간 상당히 폭발력 있는 폭로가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기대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장동 일장, 일당들에 대한 검찰의 항소 포기로 국민적 분노가 지금 치솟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대장동 부패 의혹과 관련된 내용들이 추가로 폭로될 경우 대장동 일당들의 재산 환수에 결정적인 영향을 끼치게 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재명의 남은 재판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에서 유동규 씨의 폭로 내용이 주목되고 있습니다. 아마 이재명과 대장동 일당들은 유동규 씨의 폭로 내용이 무엇인지 밤잠을 설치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우리에게는 좋은 소식인지는 모르겠지만 최소한 좌파들에게는 최악의 소식이 미국발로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제 한국인은 무비자 전자여행허가 이스타로 미국에 입국하려면 지난 오 년간 SNS 사용 기록을 모두 제출해야 됩니다. 에스엔에스에 반미 활동을 한 전력이 있는 사람들은 이스타 발급을 거부하겠다고 사실상 통보한 것이나 다름이 없어 보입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비자 없이 입국을 허용해온 외국인 관광객들에 대한 입국 허가 절차를 강화하고 나선 것입니다. 지금도 소셜미디어 계정을 적는 칸이 있습니다. 칸이 있지만 적지 않아도 불이익이 없는데 앞으로는 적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겠다는 것입니다. 불이익이라는 게 별거겠습니까? 뭐 이스타를 내주지 않겠다는 말이겠죠.
뿐만 아니라 이메일 주소와 부모와 배우자, 형제, 자매, 자녀 등의 이름과 생년월일은 물론이고 유전자 정보와 홍채 정보 등을 요구받을 수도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의 이 같은 조치에는 이스타로 입국이 허가된 한국을 포함해서 영국, 일본, 프랑스, 호주 등 비자 면제, 면제 프로그램에 가입한 사십여 개국이 포함됩니다. 이스타를 통해서 미국에 입국하면 최대 구십 일간 체류할 수 있고 유효기간은 이 년입니다. 미국 국토안보부 산하 세관국, 어, 세관국경보호국은 현지 시간 십 일 연방관보에 올린 공고에서 이스타 신청자들에게 SNS 사용 기록은 물론이고 지난 십 년간의 이메일 주소, 오 년간의 전화번호, 가족 구성원 정보, 어, 지문, 홍채 이런 생체 정보 등 방대한 개인정보 목록 제출을 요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무비자 입국자들의 전력을 샅샅이 훑어보겠다는 것인데 세관국경보호국은 이러한 제안에 대해서 육십 일간 의견 수렴 절차를 거칠 계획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이스타 신청 과정에서는 이메일, 자택주소, 전화번호, 비상연락처 등 비교적 간단한 정보만 요구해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재집권 후 강력, 강력한 반이민 정책을 추진하면서 미국 입국자에 대한 규제를 대폭 강화해왔습니다. 전문직 취업비자, 에이치원비 비자 대상에게도 SNS 사용 기록 제출을 의무화했고 비자 면제 국가 출신 방문객을 제외한 국가의 방문객에는 이백오십 달러의 비자 무결성 수수료를 부과하기로 한 상태입니다. 입국자의 에스엔에스와 이메일, 통화기록 등 광범한 신원조회를, 어, 신원조사를 하기 위해서는 비용이 증가되는데 말하자면 이런 입국, 입국 심사 강화 비용을 방문객들에게 떠넘기겠다는 것입니다. 이미 지난 구월 말부터 이스타 수수료도 기존 이십일 달러 약 삼만 원 정도에서 사십 달러 두 배 정도죠. 두 배인 오만 육천 원으로 대폭 인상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SNS 기록 의무 제출 계획이 확정되면 세관국경보호국이 앞으로 몇 주에서 몇 달에 걸쳐서 점진적으로 변경사항을 시행할 것으로 보인다고 보도했습니다. 미국 이민법 전문가 로펌 프레프 라머는 뉴욕타임즈에 내년 월드컵 개최를 앞둔 상황에서 미국 방문 허가를 받기 위해 대기해야 하는 시간이 길어지고 관련 조사가 훨씬 복잡해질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미국이 반미 성향의 SNS 활동을 한 사람들에게 입국을 금지, 금지시킬 것이다. 아, 이런 소문들은 이미 오래전부터 전해져 왔고 일부 좌파들의 경우 미국 입국을 거부당했다. 뭐 이런 소식도 들려왔습니다. 하지만 팩트 여부가 불투명했는데 이제 미국이 공식적으로 에스엔에스를 검증하겠다고 하니 그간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열심히 반미 친중 활동을 해왔던 좌빨들은 아마 가슴이 쿵쾅거릴 것입니다. 미국 입국이 거부당한다는 것은 미국뿐만 아니라 우방국 출입국 심사에도 공유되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입국이 거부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또 미국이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 구성원의 정보까지 제출을 요구할 계획이라고 하는 것은 심각한 상황이 아닐 수 없습니다. 본인은 물론이고 자녀들의 장래까지 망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무비자 전자여행 허가뿐만 아니라 비자 신청 때도 마찬가지로 적용될 것입니다. 불만을 토로할 수는 있겠죠. 어, 불만을 토로할 수는 있겠지만 국가 안보를 명분으로 내세우는 미국에는 그런 불만이 아무런 소용이 없을 것입니다. 오래전부터 에스엔에스질을 해온 좌빨들이야 뭐 어쩔 수 없이 포기하겠지만 탄핵 정국 이후 뒤늦게 좌빨 에스엔에스 활동을 해온 사공오공들은 가슴을 치게 되는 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미국은 또 주한미군이 한국군에 부여했던 경기 평택 오산기지 출입구 통제, 통제 권한을 회수하기로 했습니다. 권한 회수의 명분은 보안을 강화한다는 이유에서입니다. 동맹국에 대한 불신이 그만큼 심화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난 칠월 내란 특검이 오산 공군기지를 압수수색했고 어, 이에 대한 미국 측의, 주한미군 측에서 국방부 등의 경위 해명을 요구했습니다. 그랬는데 이재명 정권은 정당한 권리라면서 이를 무시했고, 그래서 결국은 주한미군 측, 주한미군 측으로부터 보복, 어, 보복 조치를 당하고 있다. 뭐 이렇게 보는 것이 합리적인 판단일 것입니다. 지금까지는 한국 측 구역에 대해서는 한국 공무원증이나 군인 신분증으로 충분히 출입이 가능했지만 앞으로는 미군이 일일이 통제하겠다는 것입니다. 군에 따르면 주한미군은 다음 달부터 오산기지 외부 게이트 세 곳의 출입 통제 그리고 전산 기록 관리를 미군이 전담토록 하는 출입 통제 강화 조치를 시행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오산기지는 미 칠공군 사령부가 있는 주한미군 기지입니다. 이곳에는 우리 공군작전사령부와 공군방공관제사령부 등 일부 한국 공군부대들도 연합작전 수행을 위해서 주둔하고 있습니다. 오산기지의 출입구는 모두 세 곳입니다. 이 가운데 공군작전사령부 부근 출입구는 한국군 출입 편의를 위해서 한국 공무원증도 사용할 수 있도록 한미 양국군이 공동으로 관리해왔습니다. 주한미군, 어, 주한미군은 이 출입구에 대해서도 다른 두 곳과 마찬가지로 주한미군이 단독으로 출입 관리를 하겠다는 뜻을 최근 한국 측에 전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 한국 공무원증은 사용할 수 없고 주한미군이 발급한 출입카드로만 출입이 허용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주한미군 지위협정 아, 소파에 따르면 미국은 한국이 공여한 기지의 보안과 경호, 관리에 필요한 모든 조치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캠프 험프리스, 군산기지 등 주한미군 기지 출입은 미군이 전담 관리하고 있습니다. 지난 칠월 조은석 내란 특검팀은 윤석열 대통령을 외환 혐의로 엮어넣기 위해서 평양 무인기 작전을 수사했는데 이 과정에서 오산기지 내 공군 중앙방공통제소를 압수수색했습니다. 이때 특검팀은 한국군이 주한미군과 공동으로 관리하는 출입구를 통해 오산기지에 출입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를 두고 주한미군은 사전에 아무런 협의가 없었다면서 외교부에 항의했습니다. 그런데 외교부는 항의에 대한 합당한 해명을 하지 못했고, 그래서 주한미군 측에서 출입권을 회수해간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공군작전사령부 출입구조차 한국 공무원증으로 출입하지 못하게 되는 상황이 발생하게 된 것인데 미국이 그만큼 이재명 정권을 믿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지금 미국의 변화는 단순한 입국 규제나 또 뭐 군부대 출입 통제가 아니라 한국 내부 현실을 정확히 바라보겠다는 신호로 그렇게 읽혀지고 있습니다. 이재명 정권을 바라보는 미국의 시각이 갈수록 구체화되어 가고 있는데 이재명이 느낄 압박 강도는 그만큼 강해지고 있을 것입니다. 이재명은 지금 국내 상황만 해도 대응이 불가능할 정도로 벅찰 것인데 미국 상황까지 겹치면서 이재명이 어떻게 대처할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